안녕하세요, 서주입니다. 오늘은 픽셀건 컨셉 덱을 준비해 봤습니다. 자, 딱 보면 아시려나? 자, 그렇습니다. 흔한 다 기본 무기죠? 이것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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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기본 무기로 바꿨죠? 여기에는 심지어 모듈도 다 뺐어요. 원래 하나씩 다 있었는데 모듈도 다 뺐고요. 아, 이거를 이거 붙이는 거 아니에요? 아, 있죠? 모듈. 이건 있는데 이거는 없단 말이죠. 자, 보세요. 이거 하나 있구나. 이거를 다 뺄 겁니다. 요것도, 요것, 요건 있네? 그럼 요것도 추출. 요것도 있네? 추출. 다 확인 한 번씩 다 안 해봤어. 이건 없었죠? 자, 그래서 완전 기본 초보. 그러면은 초보면은 당연히 보구는 모듈을 안 뺄게요. 그냥 이걸 안 빼고 다 장착 해제를 하겠습니다. 제가 최근에 궁예도 만들었어요. 궁예. <laughs> 자, 완전 초보. 됐습니다. 그리고 트롤이, <laughs> 아니, 그러면은 여기에서 팀 대결 배틀로얄, 아니 배틀로얄은 아니고 데스매치, 협동, 그리고 탈취, 그리고 시즌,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팀 대결. 최근에 나온 외계행성. 아!
저 잘못 실수한 게 있어요. 데몬스톤이랑 이걸 끼고 왔어요. 안 사용하면 되죠. 안 사용하면 돼요. 여기 중력이 좀 붙어 있어요. 외계 그것처럼요. 아, 이거 2단 점프만 있어도 엄청 편하게 갈 수 있는데. 아, 불편해. 맨날 2단 점프만 썼는데. 분명 나는 고수였던데. 고수는 아니고. 고수까진 아닌데. 아무튼 고수였는데. 이거는 그냥 사람들 하는 거 구경하는 거요! 지지지지지. 뭐야. 아, 이거 때문에? 아니, 아, 이거? 오. 아, 꼭대기로 올라와가지고 저격해야지. 어? 띠용! 너무 답답해요. 이거 한 번만 쓸게요. 너무 답답해요. 아. 빨리 떨어져야 돼. 한 번만 썼습니다. 와. 여기로. 알겠어요. 뭐야, 이걸로 왜 바꿨지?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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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와, 진짜 안 죽어. 아. 아! 어? 내려간다. 어? 어디가? 나니? 꼈어요. 꼈다고. 꼈다! 사건으로 해야 됩니다. 저 한 게 없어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빵. 원래 엄청 고수무기를 꼈는데. 역시. 그냥, 한 게임마다, 얘네 공격하나? 데몬스톤을 한 번 쓰게 라도 해주세요. 답답해! 오케이. 딴. 어?
아, 이거 뭐야? 광고 뭔데? 광고 뭔데? 강제? 강제예요? 강제인가봐요. 강제인가봐요. 어쩔 수 없죠, 뭐.
돌려막기 되고 있었습니다. 처리 완료가 아니라.
아, 이거 엄마가 뉴스 들었어요, 뉴스. 신경 알았어. 엄마가 방으로 가라고 손짓을 하네요. 분명 제가 시끄러운 건 하지 말라고 했는데. 참, 방으로 왔어요. 네, 쫓겨났다! <laughs> 제가 이거 다음에 사려고 하고요. 아, 이걸 안 했었네? 제 생일 10월 16일 15일만 더 자면 이거를 사가지고 여러분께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 이것도 사고요. 그리고 엄마! 엄마! 다 들려! 아휴, 다 들린다고, 여기까지. 자, 다 들려가지고 좀 방해된다고 했고요. <coughs> 자, 데스매치. 여기에서는 북극 해볼까요? 그럼 시즌은 안 할래요. 응? 하기 싫어도. 자, 북극 할까요? 뭐하지? 콜로세움? 북극으로 하죠. 크기가 좀 큰 북극. 시작합니다. 따단, 따단. 뭐야. 아, 이런 거구나. 2단 점프. 2단 점프라도. 2단 점프라도. 이거는 제 유튜브입니다. <laughs> 2단 점프라도 끼게 해주십시오. 2단 점프. 한번 이것도 우리 시청자 들도 한번 친구랑 해보시고요. 근데 제가 시청자 여러분 다들 도티님은 뭐라고 하고 잠결님은 또 꿈틀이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래서 저도 시청자 여러분한테 이름을 지어주기로 했습니다. 오! 제가 서주원이니까 주렁이 어때요? 주렁이. 주렁주렁. 구독자가 주렁주렁 해가지고 주렁이 어때요? 댓글로 써주시고요. 자, 이제 협동 서바이벌 시작합니다. 이거는 뭘 해도 다, 뭐야. 쇼핑 안 해! 나중에 할 거야! <laughs> 이걸 무서운 휴양지. 이거는 미션이 있습니다. 이렇게 짚어주는 거. 아, 제가 미션 정한 거 아니고, 이 사람들이. 아, 근접이야. 왜 하필. 아! 제일 약한데, 근접. 어! 고수다. 고수는 아닌 것 같아. 레이저군이. 아, 안 돼. 아, 잘못 썼다. 죽었네? 잘못 썼다가 죽었네? 당신, 늑대 당신. 죽어버려? 이제 여기에서는 뺄게요, 그냥. 룰을 안 지키니까. 멜게요. 방금 전에 딸꾹질 했어요. 아니, 왜 이렇게, 아. 이거 마지막으로, 이거 원래 제가 끼는 거 끼고 한번 도전해볼게요. 데몬스톤도 하고 다 끼고. 그러면은 얼마나 쓸지. 아, 나 이거 썼네? 자, 규칙을 어겼기 때문에 죽으러 갈게요. 와, 뭐야? 붐바스틱.
오케이, 메인. 가장 세요. 오. 빵, 빵, 빵. 헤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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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드를 노려. 헤드, 헤드, 헤드. 헤드, 샷. 샷, 샷. 샷, 샷, 샷. 따따따따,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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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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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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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아! 오! 방어구가 있구나. 갑바랑 이런 게 없으니까 확실히 다르네요. 빵. 시그널 권총. 빵. 불 붙어라? 아, 뭐야? 어? 어, 튕겼어. 취소하고요. 자, 넘어갈게요. <laughs> 빨리 끝내고 싶어요. 저도 쉬어야 될 거 아니에요, 지금. 저는 하루에 영상 2개씩을 올리고 있습니다. 와! 왜 무기고에 들어왔지? 일단 탈취. 여기가 마지막으로 하는 곳이죠. 뭔가 숨을 데가 없는데 그런 데 있어야 돼요. 광산 캠프 갑시다. 아, 이건 제가 못하는 거예요. 깃발 뺏기를 잘해요. 파쿠르시티 갑시다. 가자. 어! 야, 쟤는 뭐야? 어? 어? 짱. 진짜 안 움직이네? 뭐야? 아, 깜짝 놀랐네. 문지기가 두 명이 있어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진짜. 문지기래. 사람이. 사람이라고 하기에 조금. 이렇게 빨리 더 깃발을 꽂으면 빵. 어? 반환해. 왜 안 하니? 빰. 이거 어떻게 해요? 해봤는데? 이거? 어! 야!
하하. 이쪽에 한 명, 오이씨! 센 무기를 갖고 있네? 하지만 나보다는 안 세다고? 어? 여기로 오는 거였구만. 뭐야? 너 죽었나? 딴, 딴. 자살행. 제목, 자살행. 네, 다시 돌아갑시다. 저쪽 끝까지 가면 죽거든요? 왜 그렇게 만들었는지 모르겠지만 포트를 타고 싶은데 못 타요! 응? 저기다. 저 맞죠? 어? 죽었네? 잘 가라. 누가 도망친다. 죽었다. 다행이다. 자. 응. 어? 아. 하하. 저 너무 집중해가지고 지금 녹화를 찍고 있는지도 몰랐거든요? 찍고 있었나? 아, 찍고 있다. 왜냐면 이 녹화 버튼 이 사라지면은 그거 찍고 있다는 뜻이거든요? 아, 다시 가야 된다. 아, 점프 실력. 서주원이 지금 2단 점프 없으니까 점프 실력이 0. 저기 하나 있죠? 상대방. 저기까지 낙마! 제발 한 번만 쓰게 해주세요. 먹고? 못 봤나? 너 못 봤니? 먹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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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만 꽂자. 아, 여기 있는데요. 어디야, 어디야, 어딘데, 어디야? 아! 에베, 패배. 그때 유찬이 형이랑 할 때 그 목소리를 최대한 내고 싶은데, 그, 패배, 이 목소리가 안 나와요.
자, 뭐야. 또 강제야? 설마? 아니겠지? 아, 강제인가 보다. 아, 20초 강제! 여러분, 광고는 강제로 보시는 게, 강제 아니다! 딴. 자, 이제, 또 떨어져. 방금 이상한 이름을 봤는데? 죄송합니다. 자, 이번엔 진짜 모듈까지 다 껴져 있는 거예요. 원래 본 덱, 원래 저의 덱을 할 것입니다. 이거 모듈을 안 꼈었나? 네? 끼고 여기에서도 Electric Arc. 이것도 안 꼈네? 그럼 껴줘야지. 그리고 저격수도 anti-hero 소총? 이거 살 수 있네? 근데 안 살 거예요. 안 좋아 보이거든요. 안티가 더 좋아요. 고스트 랜턴. 자, 모든 무기를 갖추고 이것도 다 합니다. 마스크는 원래 안 쓰죠? 저는 제 스킨만, 제가 좋아하는 팬인 유튜브 KD 키즈 스킨. 저는 4층입니다. 자수. 이런 것도 사면 좋겠는데 저는 이걸 살 거니까 아마마마마. 마라빠빠빠바. 이거 곧 있으면 살 수 있네? 어허. 이런 것도 좀, 제가 제일 갖고 싶은 무기예요. 빵. 중력이에요, 중력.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 중력이에요. 중력 무기. 제가 말했죠. 이 수류탄에 중력이 붙어 있어요. 아, 안 말했나? 여기 중력. 일반 수류탄 여기 중력 써 있거든요. 여기. 아, 손가락 표시 안 되죠. 잘 찾아보세요. 1, 2, 3. 나중에 찾아보시고요. 못 찾으신 분들은 85.
자, 제가 잘 못했던 무서운 휴양지 갑니다. 과연 고수들의 무기, 전설 무기들 갖추면, 그리고 갑옷 모든 걸 갖추면 과연 이건 한 방일 거예요. 오, 깜짝 놀랐네. 당신! 당신! 아, 진짜 프레딘 줄 알았어. 빵. 얘는 왜 이렇게 세? 저거 없어. 일단 로켓으로 죽일 거예요. 로켓! 안티 히어로 총. 이쪽 하고 올라가고. 아, 뒤에서 올 수도 있는데? 저기 머리가 빼꼼 보이는 너? 아, 스페셜로 바뀌었네? 그러면 일렉트릭, 아, 뭐야. 벌써 끝났어요? 아, 아직 보여드린 무기가, 아. 그때 리뷰를 했었지. 나는 리뷰를 했으니까. 자. 오, 돈도 많이 줬네? 아빠 왔네요? 잠시만요. 잠깐 오지 마. <laughs> 자, 바이. 땅. 이거 하고.